경운기 엔진 미니로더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7922-7114. 판매 물품 경운기 엔진 미니로더 판매합니다. 장비 위치 충남 금산. 판매자 최도윤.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대동 10마력 키시동 엔진입니다. 정상작잘되며 상태 좋습니다. 소형 미니로더로서 축사나 밭거름 내기, 일발 시동 잘되며 상태 매우 좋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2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922-7114. 경운기 엔진 미니로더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